더 커리어 게임.
자, 반갑습니다. 앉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긴장도 되시고 할 거니까 오늘 기고 씨 오늘 오시면서 어떤 생각이 가장 많이 들던가요?
네.
이 면접장 오시기 전에.
과연 붙을 수 있을까?
합격할 수 있을까?
네, 혼나지 않, 얼마나 혼날까? 이런 걱정거리들을 안고,
왜 혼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면접이 혼내는 자리가 아닌데.
사실 제 스펙에 대해서 자신이 많이 없었습니다.
스펙. 그럼 민준 씨는 어때요? 무슨 생각을 가장 많이 했어요?
음, 저는 일단 저에게, 저의, 제가 갖고 있는 역량을 최대한 솔직하게 면접관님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만약에 제가 여기서 피드백을 받, 그, 저의 면접 태도나 혹은 부족한 역량에 대해서 지적을 받게 된다고 해도 그것을 저의 기회로 삼고 피드백해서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자, 기고 씨부터 어, 보통 자기소개 준비하시잖아요, 맞죠?
네.
준비한 거 말고, 준비한 거 말고 예전부터 해도 좋으니까 시간 넉넉하게 쓰세요.
네.
시간 구애받지 말고 내가 어떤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를 저희한테 좀 얘기를 해주십시오. 기고 씨.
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회사에 지원한 설비기술 지원한 윤기고입니다. 저는 운동 중독자입니다. 대학교 시절 여자친구에게 이별 통보를 받은 뒤 먹먹한 가슴을 억누르고자 가슴 운동을 하였고, 과도한 운동으로 팔 근육을 다쳤을 때 상체 운동을 하지 못하는 것에 아쉬워서 하체 운동을 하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런 저를 보면서 미련한 사람 혹은 중독자라고 표현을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중독자나 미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끈기 있는 사람 혹은 변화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운동이 아닌 설비만을 사랑하는 설비 중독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민준 씨.
안녕하십니까. 저는 반도체 산업의 공정개발 지원자 김민준입니다. 저의 특징을 딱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세 가지는 끈기와 도전정신, 소통과 협동정신, 그리고 소통과 협동정신, 그리고 책임감과 프로정신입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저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이루기 위한 끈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목표가 어려울수록 더 불이 붙는 도전정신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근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일 년 동안 기숙학원에서 재수 경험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원하는 목표하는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사 점 오 등급에서 일 점 오 등급까지 평균 삼 등급 정도를 올리며 저의 노력이 배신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제가 반도체 기업을 희망하면서 반-, 이러한 직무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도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두 번째로 저는 소통, <clears throat> 소통과 협업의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육 개월 정도 언어학원에서 보조 강사로서 매주 학, 학생들과 학부모들, 학부모님들과 함께 사-, 상담을 진행했었습니다. 그 상담을 진행하면서 저만의 소통의 기술들을 얻을 수 있었고, 그 기술들을 바탕으로 협, 협업이 필요한 팀, 각종 팀 프로젝트에서 대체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아버지께서는 항상 프로 정신과 책임감을 강조하셨습니다. 이러한 교육을 받고 자란 저는 저에게 맡겨진 업무가 그 무엇이든지 우주 끝까지 쫓아가서 해결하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고 씨부터 질문을 좀 할게요.
네.
자기소개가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
감사합니다.
그 여기 자기소개서에도 보니까 좀 재밌는 얘기가 많네요. 뭐 별명이 뭐 대갈장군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운동을 해서 몸을 키운 거야? 머리 지순 그대로 두고?
예.
음. 그럼 좀 이런 거에 대한 좀 컴플렉스가 좀 있어서 더 운동을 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사실 시작은 컴플렉스, 컴플로, 컴플렉스로부터 시작되었으나 이제 막상 시작하다 보니까 이 변하는 모습에 이제 컴플렉스 때문이 아닌 이 변하는 모습, 도전 정신, 도전하는 그런 거에 이제 재미가 들렸고 지금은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계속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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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학점이나 이런 걸 보면 자기 좋아하는 것만 끈기가 있고 자기가 관심 없는 분야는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좀 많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사실 대학교 시절 노는 거에만 열심히 하고 관심이 많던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운동, 운동은 별개로 남들이 평상시에는 하기 싫어하는 그런 거였지만 좋아하지 않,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좋아하지 않는 거였지만 끈기와 바뀌고 싶다는 열정으로 계속하게 됐습니다.
학점을 왜 이렇게 관리를 안 했어요?
대학교 시
학업적으로 바뀌어보고 싶다는 생각은 안 했었어요, 그러면?
사실 부끄럽지만 그런 생각을 한 시기가 너무 늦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어떻게든 많은 여학생들을 알고 싶고 어떻게든 많은 사람들과 술을 먹고 싶다.
운동 언제부터 시작한 거예요? 연도수로. 몇 년도부터 운동?
십육 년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내가 뭔가 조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스스로도.
예, 확실히 끈기적인 면이나 무언가를 시작할 때 좀 더 인내심 같은 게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음. 고등학교는 문과 계열이네요.
맞습니다.
왜 갑자기 기계의용공학과를 가게 됐어요?
사실 수능을 잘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나마 제 성적에서 좋은, 그나마 좀 더 높은 학교를 가기 위해선 교차 지원이 희망이 있다란 어머니의 말씀으로 도움을 받고 기계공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딱히 뭐 공부나 뭐 이런 쪽은 별로 관심이 없다가 십육 년도에 운동이라는 내가 좋아하는 걸 딱 유일하게 찾은 딱 그런 느낌인데, 우리 회사가 딱 맞을 거라고 어떻게 보장하죠?
예. 네.
우리 회사의 직무나 업무가?
사실 저는 일 년 동안 회사 안에 그 공정 내에서 방진복을 입고 근무를 하였습니다.
음.
그러면서 방진복을 입었기 때문에 답답함, 그리고 이제 공정에서 설비를 만지다 보면은 여러 가지 체력들로 인한
음. 음.
고된 점이 많았습니다. 이런 점들은 저에게 굉장히 잘 맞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그 주식회사 아트에서 한 거예요? 일 년 일 개월?
네, 맞습니다.
이거 뭐 인턴이에요? 아니면 뭐 실제 정규직으로?
정규직으로 일 년 일했습니다. 네.
어, 여기 왜 나온 거예요?
사실 그 안에서 일하다 보면 저는 일 차 협력회사이기 때문에, 일 차 협력회사지만 그 위에 본사 정규직 분들하고 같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그동안 열심히 살아, 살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한 거지만 그럼에도 많이 부러웠고
음.
부러웠습니다. 그러고 아, 이제부터 진짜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겠다란 마음을 가지고 퇴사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본인이 아까 끈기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그 끈기를 지금 이 준비하는 기간에 사용해서 열심히 하나하나 더 배울, 배우는, 배운다는 자세로 임하여서 변화하려는, 변하고 싶습니다.
우리 회사가 갑자기 지금 뭐 이렇게 매출이 확 줄거나 그러면 또 바로 떠나겠네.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어렸을 적부터 기계 만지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단지, 단지 좋은 회사, 매출이 많은 회사이기 때문이 아니라 반도체, 일 년 동안 반도체 관련 일을 해왔고 그와 더불어서 설비 기술직 쪽으로 열심히 전문, 배워서 전문가가 되고 싶기 때문에 큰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주 아트에서 반도체 공정에 관해서 무엇을 배웠습니까?
네.
무엇을 깨달았고 그걸 어떻게 우리 회사에 기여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 깊게 배우지 않았고 전반적으로 모든 공정을 관리하는 프로세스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근무했던 팀명이 뭐예요? 팀명. 팀명만 얘기하면 돼요.
운영 근무자였습니다.
운영, 근무,
운영 근무자였습니다. 근무자로 불렸습니다. 아이티 그룹 쪽에서 운영 근무자로 되었습니다.
팀명이? 조직명이?
예.
운영 근무자였다고.
네, 조직명.
어, 소속되어 있었던 조직 팀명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주식회사 아티에서.
네.
그 팀명이 뭐였었어요?
아, 주식회사 아트 자체가 그냥 한 가지 일만 담당하는 곳이라서 팀명은 따로 없었고 그냥 운영 근무자는 반도체 운영 근무자로 통일됐었습니다.
외주 인력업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네, 맞습니다.
현장에서 타 부서와의 협력 시 대처하는 상황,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서 내가 뭔가 잘 해낼 수 있다, 이런 어? 내용들을 다 써주셨단 말이에요.
네,
여러 부서와 부딪히면서 소통을 바탕으로 협업한 경험이 있다.
맞습니다.
부딪힐 일이 많던가요, 그렇게?
사실 어떤 업무를 수행하다 보면은 타 부서와 메신저나 연락을 통해서 나 지금 시작한다, 끝났다, 이런, 이런 계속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서로 간의 조건이 맞지 않으면 가끔 누락되는 경우도 많았고 해서 그런 것을 통해서 협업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어쨌든 지금 중간 보고다라고 하는 거에 중요성을 좀 실감을 하게 됐다.
네, 실전을 바탕으로 중요성을 조금이나마 깨달았습니다.
혹시 현장 근무자하고 뭔가 이 갈등 상황이 생겼었던 경험은 없어요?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는 주로 작업을 전달해주는 그런 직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근무자들은 왜 지금 하면 안 되지 않냐?
음.
왜 안 되냐? 이런 질문들이 많아서 얼굴을 많이 붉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음.
하지만 저는 물론 처음에는 많이 화도 나고 감정 조절도 안 돼서 몇 번 다툼이 있었으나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뱉지 못한다는 신조를 삼아 항상 웃는 얼굴로 직접적인 저의 잘못은 아니지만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하면서 좀 더 타이르는 상대방을 설득하고자 저의 감정을 표출시키지 않고자 노력하여, 노력하였습니다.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상대방, 상대방에게 얘기할 때 억양, 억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어투나 억양이.
네, 한마디를 할 때 잘못 자칫하면은 징징거리거나 짜증내는 어투로 들릴 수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걸 미연에 방지하고자 저는 항상 목소리에 힘을 주고 끝까지 밀어넣는다는 생각으로 또박또박 얘기하는 습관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면 해솔전자에서 이 개월을 일했고 파주 엘지디스플레이에서 정규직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육 개월 아르바이트를 했고 아트에서 일 년을 했네요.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회사에 오면 이 년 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저는,
아, 그, 그렇게 되나요, 또.
저는 이제 끝이, 끝이 없습니다. 지금이 마지막이란 기회로 나왔습니다.
너무 자주 이렇게 여기저기 기웃기웃대는 느낌이 강한데.
아, 물론 그 파주 디스플레이와 해솔전자는 아르바이트였습니다.
예.
제가 이 아르바이트를 하고 학업을 다시 복귀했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예, 맞습니다.
음, 아르바이트 했다. 음.
민준 씨, 민준 씨는 그 존경하는 인물이 은사님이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이 언제 만나 뵀었던 분이세요?
팔 년 전에 만나뵌 저의 학원, 제가 학원 아르바이트를 했던 곳의 은사님이십니다.
학원 선생님?
네, 그렇습니다. 언뜻 듣기에 학원 선생님이라고 하면은 아, 학원 선생님을 은사님 정도라고 생각해야 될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어, 선생님께서는 저의 그냥 학업적인 부분이 아니라 뭐 공부를 하는 자세라던가 태도부터 저의 진, 진로에 대한 탐색까지 굉장히 면밀하고 치밀하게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또 저도 그 선생님을 믿고 따른 결과 제가 비록 고등학교 삼 학년, 삼 학년 때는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해서 재수를 결심하게 됐지만 그 과정에서 끊임없, 끊임없이 저의 목표를 상기시키고 노력을 한 결과 제가 원하는 대학에 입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도와줬기 때문에 존경한다?
저, 아닙니다. 그리, 단순히 도와주었다는 것뿐만 아니라 또 저에게 굉장히 인간적으로 잘 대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잘 대해줘서 존경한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부모님이, 아, 여기 또 아버님을 또 존경한다고 써놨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나한테 누가 잘해주면 존경하네? 그 사람은.
그거, 그것도 아닙니다. 저, 저희가, 제가 존경하는 이유에 대해 단순히 저에게 잘해준다, 저에게 이익이 된다고 해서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저도 상, 상호적으로 그분들의 기대에 대해서 부응할 수 있고 서로 발전,
왜 존경하는 거예요? 신병선 선생님이 무슨 이유 때문에?
음.
어떤 점을 존경하는 거예요?
그래, 존경하는 이유가 뭐예요?
일단 <clears throat> 일개 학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졸업, 그 학원을 다니지 않게 된 이후에도 꾸준히 연락을 하면서 제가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되어서 예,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줬으니까.
그럼 뭐 여자친구나 이런 사람은 제일 존경하겠네.
그건 아닙니다.
큰 결정을 할 때 찾아뵙고 의논을 드린다라고 했어요. 어떤 결정을 할 때 이분을 찾아뵙고 의논을 했었어요?
대표적으로는 제가 재수를 결심하게 됐을 때
그건 부모님하고 상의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부모님께는 제가 재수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어서 사실 거의 통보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모님한테는 통보를 하고 이 신병 선생님한테 가가지고는 제가 재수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여쭤, 여쭤봤다.
사실 재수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의 질문은 아니었었고 저의 재, 저의 스타일에 맞는 재수 방식에 대해서 질문 드렸었습니다.
음.
제가 뭐 독학 재수를 할지 혹은 이제 통학하는 학원을 다닐지 혹은 기숙학원을 다닐지에 대해서 저의 부모님 의견, 부모님께서는 저에게 너의 네가 알아서 맞는, 네가 생각하기에 가장 맞는 스타일을 선택해서 하라고 하셨고, 저는 이제 저, 저의 의견도 있었지만 저를 가장 공부하는 모습을 오래 지켜보고 관찰해 주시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서 선생님께
부모님 의견은 어떠셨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질문 드려볼게요.
드리면
지금 우리 회사에 들어왔어요.
예, 알겠습니다.
근데 선배 직원이 두 명이 있어요. 한 명은 너무 잘해줘, 나한테.
예, 알겠습니다.
한 명은 나한테 관심이 없어. 근데 이 두 분이 일을 시켰을 때 아무래도 나는 존경하는 사람은 일을 먼저 처리하겠네. 그러면 잘해주는 사람 일을 먼저 처리하겠네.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잘해주면 존경하는 지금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잖아요.
업무와, 업무와 존, 그 존경하는 개인적인 감정은 어느 정도 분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그런 감정에 휘둘릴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저에게 인간적으로 잘해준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저, 저에게 뭐 무조건 따라야 된다는 생각을 갖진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아니, 이게 존경한다 그랬잖아요. 좋아하는 게 아니고 존경한다는 얘기는 무조건 따라야 되는 존재, 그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사람도 실수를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느 정도 자체적으로 걸러서 생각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래서 만약 방금 말씀해주신 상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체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업무의 중요도와 우선순위를 결정한 다음에 제, 제 역량에 맞게 분배를 해서 정확하게 일을 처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자소서 제가 일 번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할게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귀사는 지난 이 년간 오십억대의 영업이익을 내며 기존의 기록들을 갱신해왔습니다. 우리 회사 영업이익이 오십억이 아닐 텐데? 이거 뭐 다른 회사 쓰, 쓰다가 이렇게 우리 회사 이름만 바꾼 거 아니에요?
제가, 예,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직접 이 회사의 재무제표를 확인해보고 정확한 수치, 수치와는 조금 다를 수 있, 제가 소수점 자리는 조금 입력하기에 너무 깐깐해 보일 수 있어서 어느 정도 순화시켜서
기간을 언제부터 언제로 한 거예요, 그러면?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 년, 이 년 동안을 의미한 것입니다.
아닌데.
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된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십칠 년 두 기간을 비교한 것입니다.
십육 년부터 십칠 년
두 해 연속으로 매출이 오십, 오십억을 넘었던 걸로 제가 확인했었어요.
아, 누적이 아니고.
영업이익이 매출이에요?
각각 해 영업이익
영업이익이에요?
운동 잘하는 거 있어요, 혹시?
저는 탁구 좋아합니다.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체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군대에 갔다 온 이후로부터는 주에 삼 회씩 두 시간씩 꼭 헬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 아까 십칠 년이면 십팔 년, 십구 년, 십팔 년도에는 얼마나 났어요, 영업이익이? 우리 회사?
오십억을 넘진 못했었고 삼십억 정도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음, 영업이익이 삼십억 났다고? 그 왜 우리 회사에 오고 싶어요? 더 영업이익이 많이 나는 회사 중에.
물론 그럴 수 있겠지만 제가 희망한 직무는 공정 설계 엔지니어입니다. 제가 공정 설계 엔지니어로서 가지고 있는 한 가지 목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불량률 영 퍼센트대를 기록하는 <clears throat> 저만의 확고한 목표가 있습니다. 또한 귀사가 저의 목표, 저, 제가 원하는 목표를 실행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고 또 저의 성장 가능성, 성장 가능성도 어, 어, 많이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 저는 또 그, 그 제공해주는 기회를 통해서 제가 업무적으로 성장하여 또 회사에 그 받은 만큼 보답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려서부터 로봇을 좋아하고 로봇을 많이 만들었다고 돼 있는데 자신이 만든 로봇 중에 가장 자랑스러운 로봇의 기능을 기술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만들었던 로봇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로봇은 라인 트레이서라는 로봇이었습니다. 라인 트레이서는 말 그대로 줄을 따라가는 로봇을 말하는데 <clears throat> 바닥에 일단 라인을 만듭니다. 저 검은색 전기 배선을 통해서 라인을 만들면 그 전기 배선 라인을 인식해서 엘이디 센서, 아, 적외선 센서를 이용하여서 바닥에 있는 라인을 인식해서 따라가는 로봇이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진행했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전문적인 지식을 알기가 매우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시간씩 꾸준히, 꾸준히 관련 뭐 저항이라던가 트랜지스터 등등의 어, 부품에 대해서 꾸준히 연습을 했었고, 또 저희 아버지께서 취미가 오디, 골동품 오디오를 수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집에 있는 납땜 기구를 이용해서 기판을 직접 납땜질을 하면서 그런 기술들, 기술적인 면에서도 노력을 했었고, 그를, 그를 통해서 처음에는 작동하지 않았던 라인 트레이서가 나중에 삼 주 뒤에 정확히 작동하는 걸 보고 제가 만든 제품, 제품이 그렇게 돌아갈 수 있다는 것에 굉장한 흥미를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때 만들었다. 드레스를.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제 일 년 동안 기계 제작, 로봇 제작부로 활동했었습니다.
어, 굉장히 빨리 만들었네요. 그 이후에 만든 로봇은 뭐였어요?
그 이후에는 제가 취미, 이제 취미 활동으로, 왜냐면 곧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관련된 동아리나 그런 지원 활동이 없어서 제가 취미로 이제 집에서 있는 납, 납땜기를 통해서 조립, 그 비슷한 종류의 로봇들을 많이 만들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어보이더 센서를 달고 있는 더듬이 같은 걸 달고 있어서 벽을 감지해서 이렇게 피해갈 수 있는 로봇 같은 것을 만들었었습니다.
기고씨, 학생회 활동을 꽤 오래 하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좀 해보니까 어떻든 것 같던가요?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무대 인사라던가 엠씨를 보는 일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자신감이라던가 사교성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체육대회나 아니면 이런 데에서 인사 업무를 했었나 보네.
네, 맞습니다.
그 인사다라고 하면은 사람을 뭐 적시적소에 배치하는 것도 있을 거고 만족도를 올리는 활동도 있고 그럴 거고 할 건데, 인사 부장 하면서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이 뭐예요?
네.
사람들 이렇게 조직 활성화 시킬 때.
첫인상을 많이 봤습니다. 그 사람의 면접관 분들 앞에서 얘기하기 부끄럽지만 사실 첫인상을 봐서 얼마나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걸 조금이나마 제 기준에서는 판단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첫인상을 중요시 여기면서 뽑았던 것 같습니다.
학생회를 근데 들어가게 된 이유가 있어요. 다른 뭐 동아리 이런 것도 있을 텐데.
동아리 활동도 하였으나 대학교 시절 때 공부는 열심히 하지 않았으나 다른 활동을 열심히 하자라는 마이, 마음, 마음, 마인드가 있었기 때문에
자랑은 아니잖아요. 근데 학생의 본분은 본분이 뭐라고 생각해요?
네, 공부입니다.
저희 입사해가지고도 기고 씨는 운동만 열심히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지금 많이 반성하고, 반성하고 있고 부끄럽게 충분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십육 년도 이후에는 내가 뭔가 변화가 생겼다라고 하면은 그 헬스, 운동이라고 하는 거를 덜어낸다라고 하면은 십육 년도 이전의 기고 씨는 어떤 단어나 어떤 소재로 본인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한마디로 저 자신을 표현하자면은 소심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소심한 사람.
별명이 대갈장군이었기 때문에 누굴 절 처음 보든 공통적인 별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자신감도 없었고 움츠러드는, 어디 나가면 움츠러드는 그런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십육 년 뒤의 변화를 계기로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전후로 차이점을 가지자면 자신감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요, 음, 남은 뷔페 음식을 푸드트럭에 파는 아이디어로 뭐 이렇게 지원금도 받았네요, 우수상으로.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식약청에 알아보니까 법에 적격되던가요?
네.
남은 음식을 또 판매하는 건 법에 금지돼 있다.
네, 맞습니다.
이 법에서 딱 막아서 바로 포기했나요? 아니면 뭐 좀 우회할 방법이라든가 이런 걸 연구해보진 않았어요?
사실 저희 본격적인 가장 궁극적인 취지는 남은 음식을 재활용하는 것이었는데 법에서는 남은 음식 자체를 재활용하는 것 자체가 금지였기 때문에 시작 첫 단추를 잘못했기 때문에 포기했습니다.
너무 쉽, 너무, 너무 쉽게 포기한 거 아니에요?
포기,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로, 그를 바탕으로 저는 포기도 쉽게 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 이때 이후에는 포기도 쉽게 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
네, 맞습니다.
더 질문하실 거 있으신가요?
그렇습니다.
너무 저희만 여쭤본 것 같으니까 혹시 민준 씨부터 저희한테 궁금한 거라든지 아니면 회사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질문 하나씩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혹시 제가 질, 질문을 드리는 시간보다 마지막으로 저의, 저의 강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지
예, 예.
네.
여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아까 말씀드린 제, 제가 이번 첫 면접이다 보니 아무래도 조금 긴장하고 그런 면이 있어서 저의 매력과 역량을 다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면접관님들과 진솔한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진 매력을 한 번 더 어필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끈기와 도전정신을 가지고 제가 원하는 목표인 불량률 영 퍼센트대 공정 프로세스를 <clears throat> 설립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달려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소통과 협동정신을 발휘하여 최고의 팀을, 팀워크를 이뤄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진 책임감과, 책임감과 프로정신을 가지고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때까지 열심히 달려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고 씨는 혹시 궁금한 거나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저는 사실 탑 식스에 올라가야 되는 이유를 준비해왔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시작하겠습니다. 전 자극적인 사람입니다. 좋지 않은 학교, 영어 점수 한 개, 심지어 중고 신입인 저는 스펙이 낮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저를 정지성 선생님, 권빈 선생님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계단 한 계단 성장하는 제 모습은 충분히 자극적인 모습이 될 것이며, 이는 렌유인 아카데미의 더 커리어 게임의 큰 이슈를 저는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하는 끊임없는 발전을 가짐으로써 서로 윈윈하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싶기에 저는 탑 식스에 꼭 뽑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커리어 게임, 취업의 감을 잡아라.